이제 홑잎나물을 지금 이제 지금 지나면 이거는 홑잎은 못 먹어요. 세서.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렇게 피지 않는 거, 이건 큰 거 같아도 피지 않았어요. 이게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그 홑잎나물을 이제 무쳐 먹어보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홑잎나물을 이렇게 데칠 거예요. 이렇게 이제 물이 끓고 있죠. 그러면 이제 홑잎을 데칩니다. 아, 소금을 아, 좀 넣고요. 홑잎은요 살짝 데치셔도 돼요. 살짝만. 이게 너무 여, 연하기 때문에 오래 팍팍 삶으면 저기 이게 죽대요. 그러니까 들어가자마자 꺼내시면 돼. 이렇게 파래졌죠? 그러면 이제 꺼내시면 돼요. 바로 불 끄고. 이건 금방 살짝 데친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파래졌죠? 그러면 물 받아놓은 거에다가 이제 씻어야 돼요. 소쿠리에 받쳐가지고요. 소쿠리에 받쳐가지고 찬물을 한번 헹궜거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헹궜어요. 그러면 소쿠리에다 이제 받치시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건지면 어려우니까, 이게 너무 작으니까 그 먼지만 털면 돼요. 돌멩이가 없거든요. 이제 나무 위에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소쿠리에서 이제 받치면 돼요. 꼭 짜셔야 돼. 이거 홑잎이라 말 그대로 홑잎이에요. 근데 맛있어요. 지금 딱 한 번 드실 수 있어요. 지금 요맘때 아니면 여기는 좀 늦어요. 추웠, 추웠으니까. 이제 홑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홍고추 아주 최대한 얇게, 그리고 씨는 좀 발라주시고요. 살짝만 털으시면 돼요. 아마 홑잎 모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우리 어려서는 어, 속가에서 요맘때쯤 홑잎을 따다가 해주셨거든요. 근데 맛도 좋아요. 이렇게 그럼 써는 거 다 썰었고요. 여기다 이제 홑잎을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새콤달콤하게 무칠 거예요. 근데 그냥 참기름하고 그냥 무치셔도 돼요. 근데 이제 돌아온 입맛을 위해서 고추장 넣고 새콤달콤하게. 그러면은요, 마늘을 좀 넣고요. 반 스푼 넣고요. 그리고 고추장 한 스푼 못되게, 집간장 사분의, 사분의 일, 고추장 팔 홉이죠? 그럼 하나는 넣을 거예요. 요 스푼으로 하나. 그리고 참기름은 살짝 반 하고 식초. 우리는 은행 식초라 좀 세요. 아, 쏟아질라 그러네. 한 스푼, 두 스푼 넣을 거예요. 새콤달콤하게 먹을 거니까. 그래가지고 일단 쪼물락 쪼물락.
이거는 막 주무르시면 안 돼. 홑잎은 막 주무르시면 안 돼요. 살살 털어가면서 손끝에 힘을 빼시고, 그러고 나서 통깨 장갑을 끼를 걸 그랬나요? 설탕 한 스푼 반, 식초는 된 것 같고요. 설탕이 안 들어가가지고 아주 새콤한 맛밖에 없어요. 네, 새콤달콤 간은 맞습니다. 아주 새콤달콤합니다. 음. 무쳐보았습니다. 이제 맛이 어떤가 볼까요? 근데 맛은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지금 그 오늘은 누룽지가 먹고 싶어서 지금 누룽지를 끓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먹어볼까요? 간은 딱 좋아요. 그리고요, 새콤 달콤합니다. 그리고요, 음, 홑잎은 쓰지 않아요. 쌉싸름한 기도 없고 전혀 쌉싸름하고는 거리가 멉니다. 그냥 새콤 달콤 하면서 참기름에 음, 고소한 맛도 있고요. 어, 홑잎은 맛있어요. 부드럽기도 하고요. 이렇게 무쳐 먹으면 음, 요즘 입맛이 없잖아요. 집 나간 입맛을 되돌려 와야 되겠죠.
음, 맛있습니다. 홑잎은요, 딱 지금 한 번 딱 드실 수 있어요. 그 하루가 지나도 드실 수 없어요. 귀에 포착을 딱 잘 해가지고 그 바로 가서 피기 전에, 너무 어려도 안 되고, 그러니까 적절한 타이밍에 탁 가가지고 훑어오면 됩니다. 그냥 훑어다가 이렇게 홑잎나물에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오늘도요, 음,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그리고 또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고맙습니다. 보현이었습니다.